안녕하세요. 혀노머해입니다. 오금산성이라고 하는 곳에 왔습니다. 익산시 금마면 오금산에 있는 토성인데요. 구 주소로 금마면 서고도리 오백삼십칠 다시 삼입니다. 유네스코 세계유산도시 익산에 위치해 있습니다. 오금산성은 천구백육십삼 년 일월 이십일일 사적 제구십이 호로 지정된 문화재이고요. 삼국시대 때 건립된 토성입니다. 오금산은 서동이 다섯 덩어리의 황금을 얻었다고 해서 오금산이라 했다 합니다. 토성 전망대 모형이 있으니 꼭 보시고요. 한적한 시골길임에도 주차장이 꽤 넓은 편이고요. 야외 화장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익산 토성까지 이백 미터, 밭과 산 사이로 걷는 길이네요. 예전엔 비포장이었는데. 하늘엔 매인지 수리인지 산불을 감시하고 있는 새도 떠있네요. 오금산은 해발 백이십오 미터, 언덕같이 낮은 산으로 힘들지 않게 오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금연이고요. 자전거와 반려동물 출입 금지입니다. 서동이 말을 캐서 생계를 유지했다는 설과 같이 이곳은 야생마 군락지라는 푯말도 보이네요. 오금산성은 토성으로 길이 약 백 미터 정도의 산등성이에 흙으로 쌓은 포곡식 산성이며 높이 사 미터, 넓이 오 점 오에서 육 미터, 총 길이 육백구십 미터입니다. 천구백팔십 년과 천구백팔십사 년 두 차례 발굴조사가 진행되었는데요. 토성으로 축조 후 돌로 고쳐 쌓은 것으로 확인되었다고 하네요. 성 안에서는 백제 사비 시기의 토기와 기와, 통일신라에서 고려시대에 이르는 유물들이 출토되었다고 하네요. 지금도 발굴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산등성이에 올라서서 주변을 둘러보니 날이 좋았다면 전주까지 보일 것 같습니다. 야자매트로 잘 조성된 토성위를 걸으며 발 아래 보이는 금마평원 익산 시내를 감상합니다. 멀리 미륵산도 보이네요. 이렇게 주차장부터 한 바퀴 도는데 일 점 육 킬로미터, 시간은 약 삼십 분 정도면 될 듯 합니다. 미륵사지나 보석박물관, 왕궁리 유적지를 보러 오신다면 오금산성도 한번 둘러보세요. 이상 익산토성이었습니다.